쓰리디 모델링을 쉽고 빠르게 햄스터가 사용할 수 있는 쳇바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구조적인 거는 되게 쉬운데 엄청 쉬운 형태지만 기능적인 부분을 좀 말씀드릴게요. 이쪽에 축이 달리고 지지대가 연결되기 때문에 이쪽은 공간 없이 막아놨고요. 만약에 이쪽에 그 빈 공간이 있어가지고 약간 바퀴살처럼 뼈대만 있는 구조 있잖아요. 가끔 일로 구석으로 빠져가지고 이 사이에 걸려서 다칠 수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이쪽 아예 막아버렸고요. 그리고 여기 그 돌아가는 부분 발판, 발판도 여기가 이제 사다리 모양으로 안에 구멍이 나 있고 그러면은 애가 돌다가 발이 빠지거나 걸릴 수가 있대요. 그래서 막아놓는 게 좋다 그래서 이렇게 그렸고요. 그리고 뭐 지면으로부터 약간 좀 낮은 높이? 뭐 돌다가 좀 튕겨나가더라도 덜 다치게끔 음, 그 정도로 잡아봤고요. 음, 비율적으로다가. 그리고 지금 이 형태 보시면은 어디에도 필릿을 준 것 같지 않은데 필릿을 줬어요. 여기, 여기 둥글게 해결한 부분, 여기 필릿 줬어요. 일단은 좀 치워놓고 같이 볼게요. 일단 선이 오늘 선은 다 right view에서 그릴 거고요. 음, 축이 되는 선, 이게 바퀴 살이라고 해야 되나? 어. 칸 칸이 그쪽 살이 될 선이고요. 이게 지지대 쪽, 이게 어, 통의 단면이라고 할게요. 음. 짧은 직선, 짧은 직선, 잠깐만 꺼놓고, 짧은 직선, 짧은 직선, 기역자, 어, 역 L자, 이것만 있으면 돼요. 이건 되게 쉽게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선 그리는 거는 넘어가고 한번 볼게요. 좌측에 보자기 열고 요거 먼저 선택, 얘 선택, 엔터, 영 엔터, 마우스 위로, 아니, 왼쪽으로 시프트 잡고요. 클릭하고 엔터, 엔터. 그러면 돌아가요. 그리고 어, 아까 짧은 선, 음, 요거 선택하고 박스 열고 꺼내서 요거 저는 예를 들어 가지고 지름으로 해놓고 일 점 오를 넣어볼게요. 엔터, 엔터, 엔터. 빈 공간 클릭, 요거 선택, 배열 도구 열고 원형 배열, 프론트에서 영 엔터. 예를 들어서 삼십 개를 더 넣어봤거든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엔터. 원형 배열 할 때는 엔터 여러 번 눌러야 돼요. 다음에 요거 먼저 좀 만들게요. 파이프 그냥 둘러줬거든요. 사 밀리미터로 엔터. 음. 그리고 요거 돌출이고요. 적당하게만 그냥 클릭할게요. 빈 공간 클릭. 다음에 뒤집어 가지고요. 요 자리 여기를 필릿 준 거예요. 요거 필릿 반지름을 어, 팔을 줬거든요. 이게 된답니다, 여러분. 참 쉽죠? 끝!